안녕하세요. 아틀란타 부동산 집의 신, 집~신 써니유 부동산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응원단장 복장을 했어요. 어떠세요? <laughs> 너무 웃기죠? 근데 이쁘지 않아요? 이 파란색이 이뻐서 산 건데 여기 위치도 너무 좋고요. 또 builder도 좋은 builder거든요. 제가 집 소개해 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자, 이제 garage로 들어오면요, 이쪽에 이제 full bath가 있어요. 이 full bath. 자, 이쪽에 이제 거실로 쓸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있는데 어, 창이 많네요. 창이 많고 그래서 되게 환한 것 같아요. 공간이 되게 cozy하네요. 그죠? 생각보다 이쁘네. 요런 공간 사실 이렇게 활용하지 못하시는 분들 많거든요. 참 이쁘게 돼 있네요. 요런 매치 좋은 것 같아요. Blue랑 난 이렇게 어, brown, light brown하고 요런 매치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들 좋으세요? 저도 blue 입었잖아요. 여기 blue야. 그죠? 저도 인테리어의 한 파트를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올라가 볼게요. 자, 여러분 제가 이제 이쪽에 garage에서 올라와서 저기 living room full bath가 있었고요. 그다음에 여기로 올라오시면 이제 부엌이 있는데 사실 이쪽이 현관이에요. 현관에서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뒤에서 garage에서 올라와서 여기서 이제 만나는 거죠. 만나서 여기 two step을 지나면 와, 좋네요. 그죠? 와, 이 직사각형 rectangle 이 island가 상당히 크네요. 얼마나 크냐면 어우, 커. 그래서 여기 두 개를 이렇게 이어놨네요. 그죠? 여기 이음선 있을 만큼. 이것도 one sink로 뽑았는데 아주 넓고 좋네요. 그죠? 어, island가 너무 좋은 것 같아. 자, 여기도 어우, 캐비넷 참 이뻐요. 컬러. 그죠? 마루랑 이렇게 매치해서 wood 컬러로 했는데 이쁘죠? 이뻐. 여기 이렇게 다이닝도, 다이닝도 우드 컬러를 이렇게 뽑았는데 여기도 보니까 요즘에 내추럴 컬러가 워낙에 강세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테이블도 정말 그냥 정말 내추럴 우드죠. 여기 flooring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뭐 대부분 아일랜드가 한 네 명 앉는 게 그런데 여기 다섯 명을 널널하게 앉을 수 있을 만큼 넓으네요. 이쪽에 이제 리빙 룸이죠. 아우, 나 이런 거 armchair 참 좋더라고. 이런 armchair 좋아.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집이 전체적으로 앞뒤에 창이 많은데 여기 보시면 사이드에도 창이 있어. 그래서 되게 환해요. 이쪽에 구석에 어, 여기 오피스처럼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너무 귀여운 공간이네요. 그죠? 너무 귀엽다. 이런데 숨어가지고 애들은 여기서 숨바꼭질 하겠다. 여기 숨어가지고. 자, 여기 한번 가볍게 여기 나가볼까요? 덱에. 어, 이렇게. 어, 근데 생각보다 이 덱이요, 좁지 않네요. 여기 현장에 아직 공사하는 곳이 많아서. Hi. <laughs> 제가 저기서 일하시는 분하고 인사 좀 나눴어요. 제가 인사하는 걸 좋아해요. 인사해서 나쁠 건 없잖아요. 이렇게 응원단장 옷도 입었는데. <laughs> 자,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침실 볼게요. 이 층이 아니라 삼 층인가? 삼 층이에요, 사실. 자, 여기 flooring을 다 마루로 했네요. 그죠? 응. 여기 이렇게 help 화장실이 있어요. 제가 이제 올라가 볼게요. 이 층엔 이쁜 침실들이 나란히 나란히 있겠죠. 아, 제가 올라왔습니다. 여기 카펫인데요. 카펫이 살짝 버블 카펫이에요. 이거 살짝 업그레이드인데 이런 데는 먼 데도 잘 안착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곰팡이균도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뭐 선택하실 때 이런 거 업그레이드 하는 건 괜찮아요. 여기 안방이에요. 와, 이거는 사실 townhome이긴 한데요. 어떻게 보면 townhome 같지가 않고 싱글 홈 같은 느낌이에요. 공간을 되게 크게 뽑았어요. 와, 여기도 좋아요. 욕실. 욕실에 이렇게, 어머, 너무 특이한 건요. 욕실에 양쪽 거울 옆으로 여기 <laughs> 조그맣게 애기 윈도우를 냈는데 너무 귀엽네요. 귀여워요. 괜찮은 것 같아. 요 싱크 두 개 있고, 이 컬러 참 이쁘다. 바닥 컬러가 다른 데랑 틀리게 좀 타일을 크게 뽑았는데 이렇게 크게 해도 나쁘지 않네요. 자, 욕실. 요즘에는 벽하고 여기를 이제 한 톤으로 맞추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좀 공간이 이어져서 넓어 보이기도 하거든요. 아마 요거 지금 인테리어 하신 분이 그걸 노리고 이렇게 벽하고 바닥을 같은 컬러로 하신 것 같아요. 손색 없는 욕실이네요. 제가 잠깐 들어가 볼까요? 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사실 요즘에는 이게 길게 뽑는 것도 많은데요. 사실 요 정도면 충분해요. 여기서 앉아가지고 뭐 이렇게 때 밀어도 <laughs> 되고요. 발 씻어도 되고. 공간 좋네요. 여기도 역시 하늘하고 벽에서 떨어지네요. 어, 좋습니다. 자, 이제 다른 방도 가볼게요.
자, 요쪽에, 요쪽에 이제 방이 이제 있어요. 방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또 그렇게 작지도 않네요. 알맞게 되는 것 같아. 창이 여기는 좀 이렇게 오픈 창 해놓고 여기는 이제 커튼으로 해서, 왜냐면 여기서 햇빛을 좀 가려줘야지 잘 수 있잖아요. 아침에 일어나서 열고 닫고, 여기는 이제 계속 열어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 여기랑 저 옆에 이제 집 방이 두 개 있어요. 여기. 어, 이 방은 좀 더 환하네요. 왜 그럴까요? 아, 벽을 노란색으로 해서 엄청 환하고요. 아까 거기 이렇게 늘어지는 커튼을 했다면 여긴 이렇게 위에 커버 요거만 해가지고 훨씬 더 환한 것 같아요. 깨끗하네요. 그죠? 깨끗해요. 그래서 요 두 방이 사용할 수 있게끔 요쪽에 이렇게 full bath가 하나 있습니다. Full bath가 저렇게 했는데 저거는 뭐 업그레이드 아니니까 저렴한 거로 된 거죠. 깨끗합니다. 역시 저기도 blue 커튼이네요. 저하고 한마음으로 <laughs> 저렇게 커튼을 맞췄어요. 집 잘 보셨어요? 어, townhome인데 삼 층 구조예요. 그래서 이제 garage가 있고 two car garage죠. 그 다음에 그 뒤쪽으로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어, flex room으로 사용해도 되고, 또 혹은 또 거실처럼 작은 거실로 사용하셔도 되는 독립적인 공간이 있고, 이 층에 kitchen하고 거실 dining이 있고, 그다음에 삼 층에 우리가, 어, 자야 되겠죠. 침실이 있는 그런 구조거든요. 지금 townhome이고요. 이 동네에 single room도 같이 돼 있어요. 가격대는, 어, 믿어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십만 초중반부터 시작한다고 하거든요. 물론 업그레이드 하는 거에 따라 가격은 조금 달라질 수 있는데, 여기가 비포드긴 하지만요, 스와니랑 아주 근접해 있기 때문에 위치 좋고요. 교통 편리합니다. 여러분, 여기 아직 availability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월이나 오월부터 release 되는 낫이 나오니까요. 어, 이, 여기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제가 그리고 또 친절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어, 아틀란타로 저 보러 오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써니유였습니다. Bye.